자, 반갑습니다. 랜드멘토 TV 원장 박우상입니다. 자, 오늘은 울산 소식입니다. 지금 율리, 여러분들 이제 초미의 관심사가 떠오르는 율리 농산물 시장, 지금 현재 삼산에 있는 태화강역 앞에 있는 삼산에 있는 농산물 시장이 이제 이전할 계획을 가지고 율리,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울주군 청사에 이제 바로 이제 문수 IC 아래쪽이죠. 그쪽 쪽으로 이전하겠다는 계획은 발표를 해놨는데, 오늘 이제 뉴스를 보니까 그게 이제 이전을 하겠다, 확정됐다, 이제 사업 계획 타당성 뭐 조사라든지 뭐 여러 가지로 이제 이게 확정됐다 하는 뉴스가 나와서 제가 이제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오늘 방송 시간을 잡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기사가 율리 이전하는 울산 농수산물 시장이 2024년도에 이제 착공하겠다, 이렇게 2024년도에 착공하겠다, 이렇게 이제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보면은 농산물 시장의 일부분이거든요. 예, 지금 현재 제가 체크하는 이 부분인데, 이 부분이고, 그 주변에 이제 복합 이제 도시, 그리고 여기는 이제 주거 환경, 또 율현 3지구 뭐 이런 것들로 인해 여기가 이제 지금 현재 울주군 청사입니다. 울주군 청사인데 또 주변이 이렇게 율현 3지구까지 이렇게 형태가 바뀌면서 이제 지금 현재 여기 문수 IC거든요. 문수 IC. 예, 동해남부선 고속도로가 이렇게 이제 올라가는 거잖아요. 올라가는데 문수 IC에서 이렇게 지금 빠져나옵니다. 이렇게. 예, 그러면서 부산으로 이제 내려오는 이제 이 국도고, 여기 이제 이렇게 올라가는 지금 현재 무거동 쪽으로 올라가는 거죠. 예. 자, 그러면서 여기가 이제 교차로가 이제 문수 율리 쪽에서 교차로가 있고, 일로 이제 넘어가면은 이제 율리 터널이죠. 그렇죠. 삼동으로 이제 넘어가는데, 삼동으로 넘어가서 삼동에서 또 이렇게 또 넘어가면은 또 KTX 역사가 또 이렇게 나오죠. 거기서 이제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근데 이 농산물 시장이 이제 이렇게 조성된다. 이렇게 이제 2024년도에 착공하겠다 하는 그런 이제 오늘 발표가, 좌측에 이제 이게 보면은 이게 이제 농산물 시장 이제 현대화된 사업이 이제 이야기가 된다 이 말이죠. 이제 이게 보시면은 결국은 또 마찬가지입니다. 농산물 시장을 이렇게 착공한다는 거고, 그게 이제 어제 뉴스에 나온 겁니다. 예.
시설이 이제 현대화 타당성 조사를 완료를 했다. 작년 이제 지난해 6년 6월부터 해서 이제 오늘 9일 완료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시설 현대화 타당성 조사가 완료된다 이런 겁니다. 그러면 행안부 심사는 이제 5월 달까지 진행한다 이 말이죠. 행안부 심사는 이제 올해 5월까지 진행을 한다. 그럼 5월까지 예상되는 중앙투자 심사를 통과하게 되면은 본격적으로 예산이 내려오게 된다. 뭐 이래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울산시에서는 내달부터 사업 최적화를 모색하겠다. 그리고 이제 올해 이제 뭡니까 이제 3월 달부터죠. 이전 건립을 위한 사전 행정 절차에 본격 착수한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럼 올해 하반기 중으로 개발 제한 구역을 해제하겠다. 이렇게 나오고요. 여기 보시면요. 올 하반기 중으로 개발 제한 구역을 해제하겠다 나옵니다. 그리고 LH 부지와 이제 매입 협의를 이제 그리고 보상하고 매입 협의를 진행한다 이 말이죠. 또 8월 달에는 공유재산 관리 계획을 심의를 하겠다. 공유재산 관리 계획 심의를 거쳐서 9월에는 건설공사 타당성 조사 용역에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공공건축 지원센터로부터 사업계획을 이렇게 열마까지 건축 설계 공모를 할 계획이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건설공사 타업상 용역 공모를 거쳐놓고 나면은 실시 계획이 나가는 거죠. 그러면은 실시 계획이 끝나고 나면은 공고를 할 거죠. 예, 실시 끝나고 나면 이제 공고하고 기본 시설이 이제 지적이 고시가 될 겁니다. 그러고 나면은 2024년 착공에 돌입해서 2026년도에 완공될 예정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이제 부지는 21만 7,854제곱미터고 건물이 이제 54,154제곱미터인데 지금 현재 그 농산물 시장, 삼산의 농산물 시장의 부지는 약 한 5배 정도 되고 건물의 규모는 약 2배가량 정도 된다. 초현대식으로 한다 이 말이죠. 예, 그러면 이제 그 주변에 인근에는 율현지구, 율현 3지구입니다. 율현 3지구 도시개발 사업의 유통 거점 복합 개발 사업, 아까 제가 이야기 드렸죠. 행정서비스 기능을 강화한 행정복합타운, 서민또 주거 안정을 위한 주거산업단지 조성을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보시면요. 예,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여기 이제 울산 이제 송철호 시장이, 이제 울산 도매시장을 현대화 사업으로 한다. 뭐 이렇게 나옵니다. 예, 예. 그럼 이제 요거 자세히 보시면요. 이렇게 아까 이야기하는 농산물 시장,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이렇게 주거, 그리고 복합 행정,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이렇게 율현 3지구 이렇게 이제 가지는 그런 사업이 이제 이루어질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결국은 이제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서 지금 이제 그 뭡니까, 농산물 시장이 지금 태화강 있지 않습니까? 여기가 태화강이거든요. 이 부분이. 이게 이제 이 부분이 지금 이제 이번에 개통된 복선철도입니다. 이렇게 복선철도가 이제 작년 12월 달에 28일 날 개통이 됐죠. 그 이제 태화강역에서 이제 결국은 이제 태화강역 앞에 있는 농산물 시장이 불탔잖아요. 그러면 이 사업이 일로 옮긴다는 거죠. 예, 지금 여기로 옮긴다는 건데, 결국은 이제 울산에도 철도의 시대가 열렸다는 겁니다. 복선철도가. 근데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게 이제 노포동에서 이리 올라오는, 노포동에서 이제 올라와 가지고 이제 여기가 지금 현재 정관 신도시거든요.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뭡니까, 그 월평이라는 데인데, 지금 여기가 이제 우리가 웅상 지역입니다. 웅상하고 월평을 지나서 웅상을 지나와서 여기 웅촌을 지나서 이제 율리 농산물 시장을 올라와서 무거동을 해서 이렇게 KTX까지 가는 이게 이제 50km인데, 이게 이제 도심철도입니다. 광역철도지요. 광역철도. 이 광역철도에 이게 율리까지 연결되는 이 사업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서 이제 이게 이제 북쪽으로 내려와서 이렇게 해서 이제 뭡니까, 이렇게 또 사송쪽으로 해서 이렇게 돌면은 이게 이제 그 광역철도의 순환철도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또 만일에 이제 태화강에서 이렇게 이제 도심철도가 이렇게 연결되면은 이제 이렇게 연결되면 이제 완전히 이제 이게 광역순환도 대순환철도가 이제 완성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이렇게 자, 결국은 보시면 이제 울주군청 있잖아요. 울주군청. 예. 요게 이제 지금 이렇게 50km까지 가는 요 부분이라 보면 되거든요. 이렇게 여기가 이제 율리의 농산물 시장이 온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마찬가지로 지금 이 부분이거든요. 이 부분 잘 표시가 안 되는데 빨간 게 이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울주군청이 있거든요. 여기요. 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결국은 울주군 울산시에서 이제 철도의 시대가 도래가 되고 결국은 이제 뭡니까, 지금 복선철도가 개통이 되고 나니까 지금 이제 그 지금 태화강역 앞에 있는 농산물 시장 주변을 정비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정비를 해서 거기를 이제 또 메가시티, 특히 이제 우리 메가시티에 대한 이제 인프라를 가지는 그런 지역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이제 컴팩트한 그런 도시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 도심을 이제 농산물 시장 있는 데 쪽을 이제 뭔가 모르게 새로운 그런 먹거리를 만들어 줘야 된다라는 이야기거든요. 그러면 빠른 시일 안에 지금 현재 농산물 시장을 율리로 넘겨서 거기에 대해 그쪽 지역이 지금 또 더 지금 시급하게 울산에 정비를 해야 된다. 예, 거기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그 뭡니까 저기 롯데 백화점 그리고 이제 호텔 옆에 있는 울산에 이제 지금 도심지 안에 있는 CFS 고속버스 터미널이 또 과연 이제 앞으로 어디로 가야 될 거냐, 이런 것들을 한번 계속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이 지금 제가 이야기하는 이 부분을 또 내일 또 땅이 빛나는 밤 시간에서 제가 자세히 전달해 드리기로 약속하고 오늘 시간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 예.
자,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자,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네.